최상목이 한 달 안에 탄핵이 될까요? 글쎄, 나는 그거보단 한덕수가 돌아올까가 더 클 것 같은데. 한덕수가 돌아오면 최상목이 탄핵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예. 저는, 저는 한덕수 <laughs> 살아 돌아올 것 같은데. 예. 예. 그러니까 이제 전 최상목 탄핵은 없을 거라고 봐요. 어, 한덕수, 음. 한덕수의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의 탄핵은 기각이 되고 한덕수의 형사적인 부분은 따로 다뤄야 되는 부분이겠죠. 그러, 그렇지 않을까요? 그거는.